삼백 홀리 보이고.
칠 풀백.
화면 내렸어. 천삼백, 천삼백 배고.
칠 풀백.
해도 되겠다, 해도 되겠다.
고고고고고고고고. 위로, 위로, 위로.
제정신 있어요, 제정신 있어.
네네.
안 보여.
어, 여기, 여기 아래쪽 뒤.
와, 노쇼인데, 이거.
아, 다리 걸려버렸다, 이거.
제 티, 티.
독포 던졌어요?
네, T 잡아야 돼, T. 확인.
하나 더 내렸어요. 칠 풀 할폴?
아, 내렸어, 백구.
아, 팔 풀 할폴 내렸어요.
확인. 어, 하이퍼 먼저 봐야 되겠다, C. 갈게요.
들어가서 신발 생각해봐.
그리고,
한번 묶어볼게요.
네.
퍼지 한번 하고, 퍼지 안 퍼지.
들어갑니다, 배웠고.
아직 기다려요. 스택 아직, 아직.
확인.
십, 영, 십.
그래서 한번, 한번,
엉망인가?
어, 그,
이거, 네.
네. 발리님 아래로? 더 아래로, 더 아래로.
하이퍼 가시죠. 어, 위에, 어, 저, 저, 하이퍼 금방 갈게요,
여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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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폴 여기. 잡았어요.
나이스, 나이스. 다시 붙을게요.
목포로 잡아버렸어.
이거
말 타고 싶다.
아우.
끝나면 바로 갈게요.
네.
야, 가죽 금방 사라졌네.
네.
말 타고
지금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
아, 일 점 팔 밀, 일 점 팔 밀.
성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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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두.
아, 가죽 나이프 나왔는데. 씨. 할폴에서.
컷, 하이퍼 컷.
잡았고,
바로 아래 또 있어요. G, G, G.
간중.
이스트에 G. 바로 chasing 할게요.
여기 있어요. 제 앞에 있어요. 제 앞에 있어요.
확인, 확인, 딱 바로 갑니다.
잉크맨 육 풀이에요.
확인, 확인.
저 마음.
인큐베도 뭐든 맞아라. 거미줄, 거미줄.
더스크 위버. 어, 블랙팬서 살았네.
또, 나이스 독포전. 위에 또 피 하나 더 있어요? 아, 얘는 무시고. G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쏘
예. 아, 성님 저거 떨구면, 떨구면 돼요.
나가, 나가, 빔, 바로.
뒤에 거 떨구면 돼요. 뒤에 거 이거 이거 떨궈요. 배어퍼 저거.
얘 잡고, 아, 바로 갈게요. 마운트 바뀌어야죠.
블랙팬서.
좋아.
어, 잠깐만.
일단 우리 regroup부터 먼저 하죠. 아까 걔네 애들 많이 내서 퀵.
확인. 네. <clears throat>
이거 다 맞죠?
저 이, 일 점 칠 밀 있어요.
네. 일단 빨리 빽빽빽빽.
저도 이거.
제 추방이니까, 밑에, 내 걸로 치킨 좀 할게요.
어. 지금 쓰고 어디 건가? 어.
어, 뭐야.
어, 황포 열렸네요.
어서오세요, 곰님.
어서오세요, 공님.
같이 가요.
안녕하세요. 황금, 황금폭포 열렸어.
아니, 아니, 말 바꿔, 바,
안.
아, 그 좋은 게 있었어?
나, 나 바꿔야지.
어, 살았어.
우선 아발부터 가시죠.
아발로 인 해가지고, 저희 추방 풀리고, 아이디하고 뱅킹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뱅케, 예, 뱅케 이거 저 이, 일 점 몇 밀 있어.
음. 아니, 그 좋은 걸 타고 다녔어, 걔네들?
샥!
와.
아, 발정!
아니,
일곱 시간 남았네.
아니, 잠깐, 무엇이라고요?
아, <laughs> 아, 부스터.
<laughs> 아, 고문님, 그,